Kind, including electronic cigarettes.
여기는 사가현이고 비행기표 팔만 원이길래 왔습니다. 일단 뭐 할지는 안 정했고 일단 차만 빌렸고 저는 운전을 할 예정입니다. 운전하러 일본 오는 것 같아요. 여기 렌트카가 다 몰려있나봐. 생각보다 작네. 안드로이드 오토가 돼야 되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데.
또 있다고.
응. 이거 하신 거
아,
거의, 거의 눈에 안 보이긴 하는데 황금한 건가?
이렇게 체크하셨대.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너무 새 차를 줬는데 이거? 계기판이 신기하게 생겼어. 우와, 계기판이 완전 디지, 허, 허접한 디지털이야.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맨날 바늘만 움직였는데. <laughs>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밖에서 보면 너무 웃기겠다.
아, 블루투스 연결해야 된다 이거. 블루투스 오디오를 또 빼먹을 수가 없지. 와, 이거 한자로 돼 있어서 나 못 읽는데 큰일 났다 이거. 아니, 언어 설정이 큰일 났네. 언어 설정이 없네. 출발하면 되겠지? 눌러서 출발. 크게 크게 돌아야겠다. 와, 이거 차가 좀 크네 생각보다.
저거보다도 큰 것 같아, 노트. 이렇게 큰 차가 필요가 없는데 아깝네 진짜. 그게 번개로 가는 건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와가지고 차도 없고. 근데 여기 딱 보니까 경찰 안 빌려주네.
없어?
음.
동네가 크니까 그런가? 응, 다들 좀 이상해.
하나, 정 다 했다. 여기서 우회전 출구. 출구는 한자 읽을 수 있다. 딴 건 못 읽어도. 어?
왜 그래?
몰라.
안전벨트 했어?
응.
나 왜 했는데 왜 뜯겨?
아, 여기 토마레 표지판 있다고. 삼 초 오 초 타 가야 돼. 근데 옆에 차 그냥 가네.
왜 그냥 가?
지금 고수인가 봐. 중앙선이 나랑 가깝게 가야 돼. 어딜 가서 운전하든 한국이든 일본이든 그냥 중앙선이 나한테 가까이 있다 생각하고 운전하면 편해.
야, 여기 지금 봐.
와, 뭐 차 세울까?
우리 차 세워놓고 사진 찍네.
차 세울까?
아니야.
차 세울까?
그럴까?
어, 뭐야.
어, 우리 할아버지.
뭔가요?
주차요금 받는 거야? 멋있다.
조금 고난이도다. 이게 또 렌트카 여행의 묘미지. 다 쳐다 <laughs> 머리에 카메라 대고 다 쳐다보는데 이게 이게 좀 그렇네. 여기 썬팅이 하나도 안 돼 있어가지고 얼굴 다 보이니까.
좀 뭔가 하나.
지금 뭔가 주차 완료. 아, 차 좋다.
좋은 거야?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
모르겠구나.
어,
와, 횡, 횡하다, 횡해. 갑자기 꽃밭이 보여가지고 말이야. 어, 웰컴. 멋있네. 근데 공항 옆에 이런 게 다 있냐? 그냥 동네 공원같이 다니나 보다. 아니, 이쁘긴 한데 다 그냥 차 금방 세워놓고 빨리 나간 이유가 있었어.
그, 할 게 없잖아.
<laughs> 할 게 없어.
어, 이거 지알 그거 아니야? 너 받아온 거?
어, 이거 지알.
이거, 이거.
어,
그치?
얘도 스포츠 모델인가 봐. 아까 가던 다케오시.
어머, 조용하시는 그런
어, 사이클 선수들인가? 와, 진짜 경치가 좋다. 이 정도면 운전할 만하지. 막히는 것도 아니고. 아, 근데 차는 진짜 안 나간다. 이거 밟아도. 풀악셀 밟아도 안 나간다, 차가. 차가 되게 슴슴하다, 슴슴해. 이 차 한국에서 탔으면 진짜 답답할 뻔했다. 나 이 동네 가고 <laughs> 논밭밖에 없어. 그래도 도시 가면 좀 있을라나?
응, 편의점도 없네.
그니까.
그래도 시골에 편의점 있던데. 여기 완전 벗어난가 보다.
로손 가서 아이스 코히 메가, 메가 사이즈로 먹어야 되는데.
아이스코리아. <laughs>
락폴딩이 안 되네?
어, 속으로 먹어.
아, 출발할게. 좀 시내로 이제 좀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는 길 가다 라면집에 왔습니다. 배가 막 차진 않는다. 영 점 칠 인분이요.
나도 먹겠다라.
진짜 두 그릇씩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꽉 찬다. 메가 사이즈 하니까.
야, 이거 뭐.
이게 안 나오니?
나오겠지.
어, 나온다. 아, 이 차 한 칠만 킬로 정도 탄 거네. 얘도 되게 새 차인 줄 알았는데.
나 아까 봤는데 거의 칠만이라고 돼 있더만.
그니까. 음, 안전벨트 해라.
면 막. 맛있네.
얘는 조수석 안전벨트 안 했다고 알려주긴 하네. 내 차는 그런 경고 안 해주는데 알아서 하라 그러는데.
응.
아, 그래서 렌트에서 차 빌리면은 그 옵션들 보고 깜짝깜짝 놀라. 기어도 자동으로 바뀌고.
맛있어.
아이고, 깜빡이 킬러다가 와이퍼 켰다. <laughs> 이 방금같이 차 없을 때 헷갈려.
차 더 탔지 이제.
이거 오히려 이래서 차가 좀 있어야 돼. 혼자 있으면 헷갈려. 항상 중앙선이 나랑 가까이 있게 해야 돼. 뭔가 되게 익숙하면서도 또 다른 또 일본만의 느낌이 있어. 사실 군생활 할 때 맨날 이런 도로 다니긴 했는데 다 옆에 눈 맞짱 있고 여기서 딱 버스랑 화물차 막. 근데 또 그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야. 일본이랑 한국 시골이랑 또.
저희 지금 가격인가?
여기 중고차인가?
만 원이라는 거? 그러겠지.
오십구 얼마야 그러면?
뒤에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내 생각에는 오백구십만 원이지 않겠?
오십구면이면
저걸 오천구백만 원 주고 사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오백구십만 원? 저거 오백구십만 원이면 괜찮다. 이 시세가 어떤지 모르는데 저거 이백구십만 원이야?
경차네 다. 네.
방금 지난 거 이십구면은? 음. 이 뒤에서 찍으라는 소리였구나. 아, 이 팻말 뒤에서. <laughs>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아니면 내일 농장 근데
어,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어? 빨리 차 빼줘야겠다. 사람이 많아 왜 이렇게 여기?
어, 좁잖니.
어휴. 그냥 뒤로 빠져줘야 되나? 아, 둘 다 빠져주네.
아, 제가 뒤로 뺀다. 응, 인사해주라.
그 삼천 년 된 나무, 나무가 요 앞에 있는 이 나무야? 이거 보러 온 거야? 아, 여기 있네. 여기 오십 미터 가면은 다케오 신사고 이백 미터 가면은 다케오 녹나무 있대.
어, 그래?
이 나무는 아닌갑네. 아유, 계단. 여기가 다케오 신사. 계단 힘들어. 아, 그냥 절 같은 데네. 저기로 가야 다케오 녹나무가 있나봐. 여기 써있어.
그러네? 그러네.
여기 표지판에 써있어. 여기 대나무도 있고 공기도 좋고 삼천 년 된 녹나무도 있고 비도 안 맞는다.
어, 공기 너무 좋. 어.
나무가 다 가려져가지고. 와, 대나무 엄청 높다. 엄청난데? 그래서 아바타 나올 것 같이 생겼어.
어.
멋있네. 볼만하다. 와, 엄청 크다. 삼천 년 자라면 저 정도 커야 되는 거야?
근데 좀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이 밑에 동굴이 있어.
동굴처럼 돼 있고 살아있는 나무겠지? 아, 난 옆에 있는 나무들이 더 신기해. 어떻게 저렇게 쭉쭉 뻗어있지? 얘 진짜 굵직굵직하게 크다잉. 웅장하다, 웅장해. 이 사람 얼굴 같다 이거. 귀신이다, 귀신. 아, 비 맞는다. 빨리 내려가자. 이런 걸 뭐라 그래? 약수터는 아닐 거 아니야.
그것도 뭐야.
약간 복 오는 물.
어, 어, 뭐.
부자 되면 좋겠다. 평생 평생 놀고 먹고 하게. 이제 어디가?
여기 폭포 있다. 우리 여행 저기.
폭포? 좀 가보자.
토 일 안 하네.
아니, 폭포가 쉬는 날이 뭐가 있어?
거기
주말엔 폭포가 안 흘러?
누구 관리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그럼 전망대. 그럼 전망대로 갈게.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산길로 올라갔대.
저는 왜 저는 그, 와, 길 왜 이래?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올라갔대, 산길을.
진짜 이게 맞나 싶다. 와, 이게 진짜. 아니, 이거 중앙선을 왜 그어놓은 거야 도대체?
그 자전거 도로 둘이 가라 그러나.
진짜 중앙선의 의미가 없다 이거. 와, 이거 둘이 만나면 어떡해? 와, 이게 수동차 타고 왔으면 진짜 난감할 뻔했다. 동네가 어떻게, 어떻게 집이 이렇게 있지 또? 돌고 또 돌고.
이제 산길이다.
아, 이 길이 맞나 싶은 길이 여기구나. 진짜 이게 맞나 싶다. 진짜 둘이 만나면 나 이거, 와, 이거 어렵다. 뒤에 그냥 낭떠러지야.
아니, 둘이 만나는 게 하나도 가기 힘든데?
이게 비켜주라고 이게 한데 저기서 만나면 어떡해? 와, 빡센데?
뒤로 가기도 뭐하고.
와, 이 동네가 쉽지 않네. 이런 좁은 길 올 땐 항상 내 차 바퀴, 앞바퀴가 어디 있는지 생각을 하면서 돌아야 돼. 최대한 크게 싹 돌아서 살짝 풀고 돌려주고.
사백 미터.
와, 여기 진짜 쉽지 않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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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정말. 근데 겨울에 오면은 눈 오고 하면 미끄럽겠다.
지금 눈 통제될 것 같은데 여기? 와, 이게 어떻게 길이? 뭔가 길을 잘못 만났다 이거. 살짝 잘못됐다 이거. 이 위에 전망대를 어떻게 지은 거예요? 이런 길인데 뒤에 그 건축 자재를 싣고 올라왔던 소리잖아.
아니, 이 길이 아니래. 구글 사람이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구글인데 구글 따라왔는데 내려올 때는 정상적으로 내려왔다는데?
어.
어, 만났다.
어.
어, 깜짝아. 어, 여기 뒤 다 좁던데? 네가 비켜준 게 맞아?
원래는 화물차가 먼저 내려와야
어, 어떻게 가야 돼?
올라오는 것보단 뒤로 백하는 게 쉽긴 하지.
아니, 어디 갖다 놓을 데도 없어, 차를. 계속 이대로 내려가?
저 코너가 뺄 수가 있었나? 이거 뺄 수 있는 데 아니야 여기?
네가 인사할 건 아니잖아.
예.
<laughs> 솔직히.
아, 이제 넓은 아량으로 날 비켜줬다라는 거지.
어이, 안 비켜준 거고.
난 젠틀, 젠틀맨이다라는 걸 보여준 거지.
저기서 또 만나면 또 비켜줘라.
와. <laughs> 아, 근데 올라오는 것보다 후진이 더 쉬워, 이런 길에서는. 어차피 후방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원래 전진 주차보다 후진 주차가 쉽잖아. 후진으로 들어가면은 각을 만들기가 쉬워서 후진으로 빼주는 거야 하지.
좌회전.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만나면은 화물차 아닌 차가 비켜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 나는. 이건 기억해놔야 돼. 이거 빼주는.
<laughs> 빼실 수 있는 데를 기억해놓고 가야 돼.
그래.
와, 근데 저 화물차 기사도 난감하겠다.
그거 어떻게 아무래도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해야 하니까 들어왔지.
모르고 들어왔겠지? 와, 저 큰 차를 여기 들어온 것도 대단한데? 와, 근데 어떻게 저 위에 또 집이 또 있어. 난 그것도 더 신기하다.
아, 저기 택배 배달 온 거 아니야? 아까 그 화물차?
진짜 이게 로켓 배송이네 그냥.
응.
그 배송비 더 줘야겠다. 산간 지역, 도서 지역으로. <laughs> 아, 또 차를 또 이렇게 대놓, 대놓으셨네 또 여기. 어.
아, 저런 사람들은 뭐 맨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니까 일도 아니지 뭐.
나는 처음 오니까 이 길이다 야. 와, 여기 진짜 에바다. 최대한 크게 돌아서 살짝 풀고, 살짝 풀고
벽에 안 붙이게 해라. 안 붙이고.
이백 미터 앞에서 살짝 우회전입니다.
앞으로 가서 살짝 우회전 같은 소리 하네.
살짝 우회전. 해줘.
오케이. 역대급이었다. 내가 왔던 그런 길 중에 역대급 갱신이다.
좁은 게
갱신. 제일 어려웠던 길은 딱 요 정도 기 크기였는데 버스 운전할 때 잘못 들어와가지고 요런 길을 버스 들어온 거야.
나는 아니지.
그때가 역, 제일 역대급이었는데 오늘 갱신했어.
저기를
어?
없어 어떻게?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진짜 볼 거 없어 보인다.
요거야.
어? 이거 아니지? 와, 어떻게 이런 길을 다 올라오냐.
전망대 저건데 그냥?
아이씨, 일단 내려보자. 아니, 이거 보려고 진짜 역대급 길이어가지고 그래도 경치는 좋네요. 좀 올라가 봐야겠다. 아, 이거 보려고 낑낑대며 올라왔는데 와, 비도 오고 비까지 맞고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고 경치 그냥 다 보이긴 하네. 아니, 여기 이십사 시간 밤에 오는 사람들 어떻게 와? <laughs> 난 밤에 못 와. 진짜 어디 도랑 빠지겠다 저기. 그래도 동네가 한눈에 보이네.
고고고고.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
다 보인다. 아니, 카메라 확대하면 다 보여.
이걸 보겠다고 또 확대해서 보는 사람이 몇이나 되냐?
<laughs> 아, 그래도 여기 다 보이긴 하네.
여길 보겠다고.
뭔가 좀 허접하긴 해 근데. 아, 내려갈 땐 어떨지 모르겠네.
북쪽 방향입니다.
북쪽 방향입니다. 아, 아까 올라온 길로는 다시 못 가지. 아, 아까 갔던 길로 내려가야 좀 빠르구나.
아.
어쩔 수 없다. 좀 느리더라도 난 이리로 갈래.
그래.
그 길은 진짜 에바였어. 아, 여기 확실히 정상적이네. 아이, 진짜. 아까 거긴 에바지. 아, 이거 스포츠 모드 키워봐야겠다. S 모드. 내리막길일 때 스포츠 모드를 켜줘야 돼. 그래야 확 안 내려가. 엔진 브레이크 걸려가지고. 어, 여기도 좀 쎄한데? <laughs> 아, 진짜. 아직까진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 이 정도 진짜 괜찮아. 이 정도는 껌이야, 껌.
우회전입니다.
아, 여기 좀 어려운데?
우회전?
아, 또, 또 엇가가네. 아, 또, 또 에바인 길로 알려주네.
우회전? 일로 가?
이거 진짜 자꾸 구글 지도가 <laughs> 암살하는데? 아, 또 왜 이런 길로 들어와?
엄청 멋있네.
곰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또.
아니, 곰이 아니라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막 가다가 여기 산사태 나서 막 여기 길이 막혀있고 이러면, 아, 이거 브레이크 살살 잡아야겠다. 그 나뭇잎 때문에 드르륵 하면서 밀려버려요.
그 사람 구글한 사람 여기만 하나 봐. 그럼 아까 그게 정상적인 길이었나? 희한하네. 응.
와, 나 자꾸 왜 시험하는 거지?
재밌으라고.
나 이제 재미없어. 이제 무서워졌어. 진짜 무섭네 여기. 와. 아니 다 괜찮, 그냥 가면 가겠는데 나뭇잎 때문에 차가 미끌려가지고 아까 올라온 길로 그냥 올라올걸. 최악이었던 게 최선이었네. 아, 그냥 차악을 고르는 거였네. 아니, 또 아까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어쩐지 막 아까 올라올 때 막 엄청 그 오프로드 튜닝된 차들이 있는 이유가 있었어. 누가 이런 차로 올라와. 와, 큰일 났다.
쟤가 이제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째? 나 내리막길이어서 오케이, 이거 켜줘야겠다.
걔 간다 간다 간다. 어.
아니 쟤도 올라오네. 쟤가 올라왔다는 거야. 나 내려갈 수 있다는 거야. 저 경차인데. 행복해졌다. <laughs> 희망이 생겼다.
어머, 쟤 잘 간다.
오, 저 고수인데?
왜 이렇게 잘 가?
한두 번 와본 실력이 아닌데? 고수다, 고수.
아, 안 보여. <laughs>
어, 뭐야, 어디 갔어? 어떻게 앞으로 가는 것보다 더 빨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막 쓰러진 나무가 있다 보니까 나는, 난 이제 올라오다 길이 막혀 있을 줄 알고, 어, 그러면 후진으로 올라 내려왔더니 다시 올라가야 되잖아.
아니, 얘 차. 아니, 이거 너 이렇게 빨리 가? 어, 저기 있네. 아.
손 한번 흔들어주고 인사해주고.
인사해라. 응, 그렇지. 이럴 땐 인사하는 게 맞지.
아, 그래, 내려갈 수는 있다라는 거 알았다. 행복해졌다. 와, 어떻게 이런 길이 다 있냐. 아니, 저 사람은 이 사는 사람이겠지?
응. 웃고 있던데, 여유롭게? 그렇게 빨리 빼네.
후진이 예사롭지 않았어. 고수다, 고수.
고수네. 아줌마야, 심지어.
아줌마야?
어, 멋지네. <laughs> 멋지게 사네. <laughs>
거의 탈출했다.
진짜? 여기도 심각한데?
나만 호들갑이었네. 아까 트럭 기사도 있고 웃으면서 후진하는 <laughs> 아줌마도 있고.
그래.
아, 나 아직도 초보 운전인가 보다. 야, 자만하면 안 돼, 운전은 이래서. 와, 그래도 이제
어.
도대체 그 구글 지도에서 그 정상적인 길이라는 건 도대체 어디라는 걸까? 한국 사람이었어, 리뷰가?
몰라, 그냥 내가 아까 봤는데 별점도 약했어.
또, 또
하나인가? 두 개인가? 별로 갈 건 못 된다 그랬어. 근데 우리가 온 거야.
어렵다, 어려워. 탈출! 탈출! 탈출해도 탈출. 차 밑에 뭐 걸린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 소리 나는
그거 어떻게? 나무를 하나 끌고 오나?
그런 것 같아. 차를 세워볼 데가 없네. 차에 자꾸 따다다 소리가 났는데 방금 주차하면서 나뭇가지에 떨어졌는데 요건지 모르겠네. 저게 바퀴에 꼈었나 보다. 저 나뭇가지가. 소리 안 나.
<laughs>
아까 그 나뭇가지 나 주차하다 빠졌네. 안 나와서 다행이다.
좌회전입니다.
아니 난 또 뭐 어디 빠졌을까봐 계속 그 빠진 철사 같은 게 이제 계속 바닥 긁는 줄 알았는데
아, 얘가 다 이제 안 빠졌나?
어 이제 확실히 빠졌어. 됐다.
메가 돈키호테. 배가 고프다, 배가 고파.
맛있는 거.
시금치 카레는 어렵게 생겼다. 샐러드도 어렵게 생겼다. 고기를 많이 먹어야지. 호텔까지 한 사오십 분 걸릴 것 같은데 멀다 멀어.
피곤하겠다. 야.
출발 사십이 분 걸린다. 와, 하늘이 진짜 이쁘다.
아, 막 이렇게 있더라고. 막 리조트.
오!
어, 왜?
방금 로드킬 피하려고 했는데 건너편에 차가 와가지고 그냥 밟고 갔어.
뭐 있어?
엉뚱뚱한 게 너구리인가 고양인가 밟은 거야. 어떻게 근데 차 반대편에 차 오는데 피할 수도 없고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해? 여기는?